요번에 2월이었죠. 2월에 저희 그 프로모션을 진행했어요. 그래서 예약을 받은 건수에 따라서 저희가 인센티브를 진행했는데 이 중에서 저희 콜팀 중에 두구두구두구 3등 이수인 <laughs> 29만 5천 원입니다. 네. 수인이 고생했어? 네. 그러니까 저희 대표님께서 프로모션으로 예약 잡은 건수에 따라서 이제는 인센을 정하셨는데 우리 수인쌤이 3등, 그 다음에 2등 김현미 53만 원입니다. 예, 아유, 다들 할 수 있어? 여러분들 예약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? 예. 그 어떻게 소감 한번 해봐. 소감 얘기해보셔. 그러니까 다 수인이 먼저 해봐. 수인이 먼저 소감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요.
더 열심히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현미.
생각지도 못한 인센티브에 너무 감사하고 예쁜 옷 사 입도록 하겠습니다.
아 진짜. 진짜. 아 진짜 여러분들 옷 사. 애기들 옷 사지 말고 알았지? 아니야 수인아. 네 옷 사, 네 옷. 그리고 다음에 해가지고 우리 또 좋은 거 또 사도록 우리 또 파이팅 해야 돼요. 이제 1등! 1등! <laughs> 우리 에이스 박은희! 87만 원입니다. 아, 우리 은희 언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셔.
대표님이 2월달 프로모션을 거셨을 때 이거다. 잡았습니다. 저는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도전하세요.
와, 진짜. 진짜 이 언니가 짱이요. 에, 이따가 사인하고 가셔야 돼. 아셨지? 그래서 옷이 아영이랑 은혜도 진짜 더 파이팅 해가지고 해야 돼. 네. 이거는 저희 콜팀이 제 진짜 어깨 뽕이거든요. 진짜 너무너무 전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벅차요. 솔직히 콜팀 생각하면. 그래서 이렇게 에이스들만 모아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개인 돈으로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왜냐면 요즘에 그 환절기라 좀 따뜻하게 그 아영이랑 은혜랑 또 수인이 이렇게 목소리가 약간 갈라지더라고. 그래서 따뜻한 거 차 한 잔 대접하고 싶은데 집에 다 있으니까 내가 집까지 가서 차 한 잔 대접하면 민폐잖아. 그래서 내가 선물을 준비한 게 별건 아니고요.
우선은 이렇게 아유, 차 한 잔, 차 한 잔. 진짜 별거 아닌데 차 한 잔 따뜻하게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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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한 잔 따뜻하게 하시면서 목 관리 잘하시고, 우리 목이 진짜 재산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따뜻하게 차 한 잔 드시면서 목 관리 잘하셔서 우리 돈 많이 벌어요. 알죠? 그 애기 옷 사지 말고 우리 옷 사기. 네. 감사합니다. 행복하다.